자, 우리 흥구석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흥구석유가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딱 상한가를 기록을 해버리는 자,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우선 여러분들께 너무 축하드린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왜냐? 자, 제가 이 흥구석유라는 종목을 어제 19시간 전에 분명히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자, 지금 이 종목 모멘텀, 세력들 매직 그냥 둘 다 미쳤다, 이런 종목을 정말 5배 상승도 가능할 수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드린 종목입니다. 자, 그랬던 종목이 오늘 하루 만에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으니까 이제 축하드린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는 근데 지금 흥구석유라는 종목이 당연히 요 앞에는 전고점을 뛰어넘어서 새로운 신고가도 만들어낼 수 있는 회사다라고 먼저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 흥구석유라는 종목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흥구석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이 흥구석유라는 회사, 제가 왜 여기서 주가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우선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이슈인 바로 요 이슈 때문이다 라고 한다면은 사실상 여러분들 주가가 지금 여기서 크게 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 지금 여러분들 어쨌든 이스라엘과 이란의 지금 전쟁이 격화가 됨에 따라서 자, 지금 이렇게 유가가 순간적으로 폭등을 하다 보니까 흥구석유, 한국석유 이런 회사들이 모두 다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트럼프 대통령이 아까 분명히 뭐라고 했냐면 이 전쟁과 관련해서 이제 성명을 발표를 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성명을 발표할 땐 당연히 여러분들 어떤 내용들이 나오겠습니까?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은 당장 멈춰야 된다, 이런 식의 뉘앙스로 분명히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사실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요, 여러분들 이란이라는 이런 강대국을 상대로 계속해서 이런 군사작전을 펼치려면은 이 미국으로부터 여러분들 지원이 조금 조금씩 들어와줘야 이란이랑 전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스라엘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만약에 미국의 말을 듣지 않는다? 그러면은 사실상 이란이라는 나라도 여러분들 그래도 중동 내에서는 이 군사력이 그래도 막강한 나라 중에 이렇게 하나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여러분들 버틸 수 있는 자, 이러한 지금 군사 작전을 더 이상 펼칠 수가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트럼프가 이제 성명을 발표해서 너네 그만해라, 중재의 역할을 해주게 된다면은 어느 정도 이 전쟁은 조금 조금씩 이제 휴전의 양상으로 갈 수밖에 없는 자, 이런 모습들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여러분들 이제 이 유가가 또다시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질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까 이거를 계속해서 주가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지금 이 유가라는 건 여러분들 이 전쟁 때문에 순간적으로 배럴당 70달러까지 폭등을 하긴 했지만 나중에는 결과적으로 저는 90달러, 100달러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계속해서 사우디, 그러니까 오펙 플러스에서 지금 이제 유가, 그 원유 생산을 계속해서 증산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제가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죠.
지금 증산을 하고 있을 때는 당연히 여러분들 원유의 가격이 떨어집니다. 근데 이제 사우디란 나라는 이 배럴당 유가가 여러분들 78달러인가 80달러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이제 매월마다 계속 재정적자를 보는 나라거든요. 근데 이 재정적자를 계속 봄에도 불구하고 계속 증산을 하는 이유는 이렇게 증산을 해서 원유의 가격을 떨어뜨려서 지금 미국에서 이렇게 원유를 시추하고 있는 이 회사들이 모두 다 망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당연히 여러분들 배럴당 단가가 떨어지게 되면은 생산 단가라는 게 있는데 생산 단가보다 배럴당 단가가 싸져 버리게 되면은 이걸 생산하면 생산할수록 적자가 나지 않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어떻게 된다? 지금 미국에는 여러분들 시추 회사들은요 모두 다 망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 당연히 이제 사우디가 계속해서 증산을 함에 따라서 우선 미국 회사들을 망하게 만들고, 미국 회사들이 망하게 되면 이제 이 원유 생산에 대한 이런 주도권을 또다시 사우디가 가져가니까 사우디는 그 순간부터 원유를 100달러에서 110달러, 90달러, 120달러 계속 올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지들이 이제 손해봤던 걸 메꿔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전쟁 때문에 이렇게 70달러 수준까지 올라가는 거 알겠다 이거예요. 근데 나중에는 90달러, 100달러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이러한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 이 흥구석유라는 회사가 90달러, 100달러 수준까지 다시 한번 배럴당 단가가 올라가게 된다? 그러면 무조건 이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흥구석유 앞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시장의 흐름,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확실하게 분석을 또 해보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다라고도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여러분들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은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면서요. 자, 지금 이 앞에 있는 고점을 이제 얼마 전에 딱 돌파를 해주고 그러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 추세를 확실하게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지수가 우상향 추세를 만들어주면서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줄 때는 아무래도 이제 계속해서 시장이 올라가겠구나라는 이런 기대감이 커져버리다 보니까 이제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굉장히 많은 이런 수급의 움직임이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시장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지게 된다라는 걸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럼 변동성이 이렇게 커져가고 있을 때는 우리가 말 그대로 시장을 하루 종일 보면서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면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요즘 같은 시장에서 매매하는 걸 상당히 어려워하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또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6월 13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제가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이렇게 주요 이슈들을 짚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는가라는 걸 여러분들 살펴보시게 되면, 자, 6월 13일 오늘 날짜입니다. 제가 요 대성하이텍이라는 종목을 8시 44분에 이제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메시지를 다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요 대성하이텍이라는 종목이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또 살펴보셔야 될 건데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거의 뭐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자, 장중에 상한가를 딱 터치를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굉장히 하루 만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은 매일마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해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이렇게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요걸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제가 딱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지금 이렇게 딱 보시게 되면은 또 김진화님께서 1시 24분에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이런 분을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 버튼을 딱 눌렀을 때 김진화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다 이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 자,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흥구석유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흥구석유라는 회사가, 자, 지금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긴 했지만 이제 미국의 중재로 인해서 원유 가격이 또다시 좀 하락하는 모습들이 나와주게 되면은 단기간에 하락이 나올 수는 있는 거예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조금 더 우리가 먼 이제 미래를 바라본다라고 했을 때 그렇게 먼 미래도 아니에요. 한 3, 4개월 정도 되거든요. 그 정도의 미래를 쳐다봤을 때는 여러분들 여기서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게 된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여기서 나와주는 이 주가의 움직임은요, 공격형 매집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우상향을 꾸준하게 만들어주면서 세력들이 지금 공격적으로 물량을 매집을 해놓고, 자, 주가가 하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거래량이 단 한 번도 안 터져 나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바닥을 잡은 다음에 이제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리면은 전고점을 돌파한다 라는 이런 공격형 매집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건데요. 이런 매집이 예전에 여러분들 덕산 테코피아에서 나왔던 거거든요. 자, 덕산 테코피아를 보시게 되면은 요 앞에서 여러분들 굉장히 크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을 매집을 하죠. 그런 다음에 주가가 쭉 급락을 했는데 급락을 할 때 거래량이 안 나오고 바닥을 잡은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횡보를 좀 이어가주다 보니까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갈 때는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된다. 이걸 우리가 하나의 공격형 매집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근데 지금 흥구석유라는 종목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우선은 여기서 주가가 우상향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급락 나왔어요. 이제 뭐 나와야 돼요? 횡보 나와야죠. 횡보 나온 다음에 주가가 올라갈 때 요 앞에는 고점이 돌파가 되는 거니까 여기에서 나와주는 요 주가의 상승은 사실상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기 위함인 거고, 이 다음에 눌림목이 분명히 한번 더 나오면서 바닥을 또 형성을 할 거다. 그러면 이 다음에 여러분들 그 바닥을 형성을 해주는 이 저점 눌림목 매수 타점을 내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서 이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자, 제가 요 흥구석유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러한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흥구석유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흥구석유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흥구석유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흥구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흥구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이번에 이 흥구석유의 분석 자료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흥구석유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